안녕하세요 여러분, 군포국민체육센터 강사 이지연입니다. 지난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저번 영상을 끝으로 친구들과 센터에서 만나길 기대했는데 아쉽게도 우리의 이별이 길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알차게 두 번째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곡은 에이오에이 날 보러 와요이고 분량은 일 절 중간부터 끝까지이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여러분, 어, 일 절 중간부터 시작할 건데 처음 시작하는 동작이 자, 두 발을 모으고 양손은 합장한 상태로 그대로 시선이랑 같이 위로 하면서 무릎은, 두 무릎은 자연스럽게 구부릴 거예요. 자, 준비. 음악을 틀면, 음악을 틀자마자 바로 원, 투, 쓰리, 포예요. 쓰리, 포에 팔짱 끼고 쓰리, 포, 그 다음에 우리 왼발로 왼쪽으로 갈 거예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으로 갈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준비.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에 와서 왼쪽으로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왔으면 자, 우리 발이 꼬여있죠? 왼발 다시 앞으로 놓으면서 왼손으로 얼굴 한번 쓸 거예요. 원, 투, 그대로 손 앞으로 쓰리, 포의 위로 포, 그 다음에 이 올려져 있는 손을 내려야 되니까 그대로 골반은 왼쪽으로 놓으면서 원을 고-, 그리면서 손은 원을 그리면서 내려올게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다시 한번 준비. 셋, 넷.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됐나요? 자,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다음 거는 자, 오른손으로 한번 이렇게 쓸 건데 오른발이랑 같이 원, 투 그대로 왼발 다시 옆으로 가면서 쓰리, 포. 자, 발 꼬여 있으니까 오른발을 옆으로 놓으면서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세븐, 에잇의 고개 처리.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해 뜨기 전에 라는 가사 나와요. 그럼 그때 같이 양손을 어깨에다 놓고 이렇게 해가 뜨는 모양처럼, 해가 이렇게 올라오는 모양처럼 원, 투, 쓰리, 포까지 했으면 파이브에 자, 이제 다시 센터로 올 거라서 왼발부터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에잇부터 하면 날 보러 와요 예요. 이 부분이 박자로 하면 자, 원, 투, 쓰리, 포 왼발부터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하면 이제 후렴구가 나온 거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카운트 한번 해볼게요. 준비, 셋, 넷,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손 굴리면서 골반 왼쪽으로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오른손 쓸면서 오른쪽으로 원, 투 그대로 손 위로 쓰리, 포. 꼬인 발 오른발 풀으면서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해 뜨기 전에 해 뜨기 전에 할 때는 자, 우리 오른발 갖고 왔을 때 오른쪽 무릎 bend 돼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왼쪽 무릎 bend하면서 해 뜨기 전에 원, 투, 쓰리, 포 왼발부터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자, 한 번만 더 카운트 해보고 느린 음악에 한번 맞춰볼게요. 준비, 셋, 넷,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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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투. 자, 느린 음악에 한번 맞춰볼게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여러분 되셨나요? 자, 다음 거로 넘어갈게요. 날 보러 와요부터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날 보러 와요 둘이에요. 여기가 박자가 요거 손 내릴 때가 투. 날 보러 와요 투. 왼발부터 나갈 건데 앞으로 그때 오른손으로 왼쪽 골반 한번 감쌀게요. 쓰리, 포. 오른발 오면서 왼손을 오른쪽 얼굴, 얼굴 옆에다 이렇게 감쌀게요. 자, 다시 날 보러 와요부터 셋, 넷. 날 보러 와요 둘, 셋, 넷. 왔으면 날 보러 와요. 둘, 셋, 넷. 한번 무릎 한번 굽힐게요. 무릎 한번 굽히고, 자, 골반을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한번 탁 걸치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그 다음에는 왼쪽으로 하면서 벌려져 있던 발을 센터로 모아서 올게요. 준비. 셋, 넷. 날 보러 와요. 둘, 셋, 넷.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eight. 됐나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날 보러 와요부터. 셋, 넷. 날 보러 와요. 둘, 왼발. 셋, 넷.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했으면 여기서, 여기는 N 박자예요. N 팔 펴고 three에 왼, 오른손 위로 왼손 아래로. And three, four에 어, 손을 중앙에서 모을 건데 겹치게. 그래서 왼손이, 왼손이 아래로 내려가고 오른손이 위로 보이게 이렇게 모양을 해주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날 보러 와요부터 셋, 넷. 날 보러 와요. 둘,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예요. four 했으면 왼발부터 앞으로 five, six. 왼발부터 앞으로 오른발 한 발자국만 가볼게요. five, six 하면 또 날 보러 와요 하고 나와요. 그럼 그때 서연이 이렇게 뒤로 돌아보면서 이렇게 하거든요. 그거 우리가 할 건데, 자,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준비, 연결로. 셋, 넷. 날 보러 와요. 둘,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왼발부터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까지. 자, 다시. 여기가 조금 어, 스텝이 있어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준비, 셋, 넷. 날 보러 와요. 둘, three, four, five, six. 오른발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왼발 five, six. 돌고 다시 왼발부터 seven, eight, one, two, three. 왔으면 three 왔으면 three, four에 두 손을 이렇게 겹칠 거예요. three, four 할 때 같이 무릎 양쪽 무릎 bend. three, four, five까지 한 다음에 식스에 오른손 위로 왼손은 내 가슴으로. four, five, six 했으면 그대로 오른손을 이렇게 돌릴 거예요. 왼손은 이렇게 반대로 백팔십 도로.
돌릴 건데 어, 사, 오, 육, 칠, 팔 하고 왼손은 내 뒤통수, 오른손은 내 골반으로 가져갈게요. 자, 다시 한번 시작! 날 보러 와요. 둘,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왼쪽 원, 투, and 쓰리, 포. 왼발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오른발 같이. 그 다음에 오른발 든 발을 내려야 되니까 원, 투. 자, 세븐, 에잇, 원, 투. 오른쪽 한번 찍고 그대로 크로스로 왼쪽 한번 찍을게요. 오른발로 원, 투, 쓰리에 손을 허벅지에다 쓰리 그대로 왼쪽으로 돌게요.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에요. 자, 여기 조금 길죠? 자, 여기까지 천천히 다시 카운트를 한번 해볼게요. 날 보러 와요부터 준비. 셋, 넷. 날 보러 와요. 둘, 왼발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오른쪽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포. 왼발 파이브, 식스 돌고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그대로 오른쪽으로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왼발 왼쪽으로 돌고 포, 파이브, 식스까지 돌아서 와야 돼요. 식스까지 했으면 날 보러 와요라고 나오거든요. 식스 한 다음에 세븐, 에잇. 자, 이 부분도 느린 음악으로 한번 맞춰볼게요. 자, 여러분 됐나요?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어, 다음 부분은 박자로 하면 너무 헷갈려서 제가 수업 시간에 자주 이용하던 가사로, 노래로 한번 제 생목으로 <laughs> 한번 해볼게요. 날 보러 와요 에서 끝났잖아요, 우리. 그러면 오오오오오오 라고 이렇게 가사가 나와요. 날 보러 와요 오오오오오 하면서 나오거든요.
그때 이거를 어, 동작을 잘 들어가야 되는데 날 보러 날 보러 와, 요, 오 이거를 끝까지 박자를 다 써야 돼요. 날 보러 와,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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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뒤에 세 번, 오, 오, 오 그 세 번, 세 번 거기부터 딱 들어가면 되는데 날 보러 와, 요, 오, 오 우리 지금 골반이 왼쪽으로 가 있잖아요. 오른쪽으로 하면서 오른손 어깨로 오, 오, 오예요. 그래서 그 박자 오, 오, 오. 그 가사 하나의 동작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주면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날 보러 와, 요, 오, 오. 골반 오른쪽으로 하면서 손, 오른손 어깨. 오, 왼손, 오른손에서 이렇게 자는, 자는 포즈를 한번 해줄게요. 다시 한번. 날 보러 와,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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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대로 돌릴 거예요. 손을 이렇게 돌려서 아래로. 근데 골반이 그냥 그 상태로 있는 게 아니라 골반도 같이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올 건데 여기 가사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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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light 하고 다시 올 건데 이번에는 손을 뗀 상태로 이렇게 twilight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날 보러 와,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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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light 손 떼고 to twilight hey가 나와요. Hey 끝나자마자 바로 오른쪽 다리 떼서 왼쪽으로 갈게요. 여기가 조금 박자가 어려운데 어, 그래서 가사로 하는 이유예요. 가사를 잘 듣고 있다가 우리 노래 다 아니까 가사 hey 나오고 나서 바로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여기서부터 준비. 셋, 넷. 날 보러 와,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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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light, to twilight, hey 왔으면 to twilight 또 나와요. To twilight. 자, 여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이 조금 어려워요, 조금. 자, 다시 한번. 날 보러 와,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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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light, to twilight, hey, to twilight. 그래서 이 할 때 손이랑 같이 왼쪽으로 골반도 같이 끌고 갔다가 light 할 때 가라 오른쪽으로 가라앉으면 손도 같이 오른쪽으로 갖고 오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준비. 여기서부터 날 보러 와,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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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light, to twilight, hey, to twilight. 됐나요? 자, 이어서 할게요. 뒤에 것도. 그럼 또 날 보러 와요. 가사가 또 똑같아요. To twilight, 보러 와요, 요, 오, 오. 이번에는 저 앞에부터 들어가요. 근데 이번에는 동작이 제자리로 왔으면 왼쪽 엉덩이, 왼쪽 골반에 내 오른손을 걸치고 요, 오, 오예요. 그래서 어, 왼쪽 엉덩이, 어, 왼쪽 골반에 내 오른쪽 손을 걸치고 요, 그 다음에 순서가 왼쪽 손으로 어깨, 그 다음에 오른쪽 손으로 내 오른쪽 어깨 집을 때 골반도 같이 오른쪽으로 갈게요. 요 부분이 조금 헷갈려요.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준비. 날 보러 와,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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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light, to twilight, hey, to twilight, 보러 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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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요. 저 뒤에는 또 자는, 자는 포즈. 오 했으면 twilight, to twilight까지. 우리 처음에 요거, 요거, 처음엔 요거 했잖아요. 근데 뒤에는 요거 없고 바로 위에 아래 찍고 오른 왼쪽으로 다 같이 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끌고 오는 이걸로 바로 갈게요. 자, 다시 한번 준비. 셋, 넷, 날 보러 와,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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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light, to twilight, hey, to twilight, 바로 보러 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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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light, to twilight 하면 어서 빨리 내게 와요라는 가사가 나와요. 그러면 어서 빨리 오른손, 오른, 오른쪽 골반, 왼손, 왼쪽 골반. 어서 빨리 이대로 왼쪽으로 돌면서 엉덩이 한번 쓸게요. 내게 와 요 할 때 왼손은 그대로 두고 오른발이랑 오른손 같이 요, 둘, 셋, 넷 하면 오늘 영상은 네, 오늘 분량이 여기 끝이에요. 자, 여기 조금 헷갈리니까 여기 날 보러 와요부터 다시 한번 카운트 해보고 느린 음악에 한번 맞춰볼게요. 준비. 날 보러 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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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light, to twilight, hey, to twilight, 보러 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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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light, to twilight. 어서 빨리 내게 와, 요, 둘, 셋, 넷. 자, 이번에도 느린 음악에 한번 맞춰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카운트 하면서 어, 카운트 이렇게 나눠서 하고 중간에 이제 느린 음악으로 춤을 했는데 그거는 어, 두 번 느리게 한 거예요. 그래서 원래 속도보다 한 번 더 느리게 한 거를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어, 한 분량 전체로 해보고 마지막으로 원래 음악대로, 원래 속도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할 버전은 원래 음악보다 한 단계 더 낮은 걸로 처음부터 끝까지 카운트 없이 한번 한번 가볼게요. 오, 육, 칠, 팔. 자, 여러분 어땠나요? 조금 나아졌나요? 자, 그러면 이제 원래 속도대로 오늘 배운 분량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친구 화이팅! 오, 육, 칠, 팔.
여러분, 재미있었나요? 요즘같이 지루한 일상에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방송 댄스는 매주 화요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에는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과 함께하고 오후 여섯 시에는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청소년 친구들과 함께하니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친구들도 끝까지 건강관리 철저히 해서 빠른 시일 내에 여기 센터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